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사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할 때에 각 처소에서 여러분도 함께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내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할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읽어나가는 중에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부분은 다 모세의 두 번째 설교에 속해 있는 말씀이 되는데, 이 말씀들 가운데서 이 두 번째 설교 가운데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십일 장까지 말씀은 율법의 그 목적, 이유, 또 원리, 우리가 지켜야 될 도리, 이런 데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고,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그 율법의 세부 내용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십이 장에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내용이 그 중앙성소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고, 그리고 이 십이 장의 후반부에는 절대로 이 우상을 숭배하면 안 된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우상 숭배의 거센 도전이 있을 터인데 이런 것들 다 물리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그런데 이 십삼 장에 와서는 이 우상의 거센 도전이 외부로부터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내부로부터도 생겨날 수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이 십삼 장에 들어와서 첫째, 둘째 문단은 어제 우리가 함께 상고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꿈꾸는 자가 내부에서 일어나서 아무리 꾀어내도 그들을 따라가면 안 되고, 두 번째 문단은 가까운 가족, 친척, 이웃, 친구, 이런 가까운 사람이 꾀어낸다고 해도 절대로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 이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십이 절부터 말씀하시는 내용은 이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각 이 성읍에서 살아갈 때 성읍 전체가 우상에 물들었을 경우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십삼 절 말씀 보시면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네. 그래서 어, 이 불량배들의 유혹에 빠져서 어, 성읍 전체가 아, 이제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경우인데, 에, 이런 이제 현상이 발생하면 십사 절 말씀은 자세히 내사를 먼저 해야 된다. 그래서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어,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이 성읍 전체가 타락해서 우상을 섬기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이게 사실로 드러나게 되면 이제 십오 절 말씀, 아주 무서운 말씀이 이어집니다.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네. 십육 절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어, 거기 모든 물건들, 어, 탈취물들 거리에 모아놓고 전체를 다 불살라야 된다. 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성읍은 어, 이제 그 이후로 어, 영구히 폐허가 될 것이고, 예, 그 위에 또 다른 성읍이 건축되지 못할 것이다. 완전한 멸망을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어, 가끔 어, 참 하나님 어, 너무 하신다, 아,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도 어, 그런 느낌이 들게 만드는 어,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우상 섬기는 이 일로 말미암아 그 성읍 전체 사람들을 다 죽이고 가축들까지 다 죽이고 탈취물 다 모아놓고 불살라 버리고 성읍 전체를 폐허가 되게 만들어야 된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좀 지나치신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이 등장할 때마다 제가 자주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이 바로 이것이죠. 이런 말씀들은 우리 몸에 암이 생겼을 때 이제 수술만 하면 살 수 있는데 내 몸에 암이 그 내 것이라고 이걸 아까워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어, 이 암 수술 해가지고 암덩어리를 도려내야 내 몸 전체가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말씀들은 외과 수술과 똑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런 모습을 자꾸 용납해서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타락을 하게 되고 우상을 섬기게 되고 결국 하나님 백성의 그 지위를 상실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경우에 철저하게 그 우상 숭배의 죄를 물어서 성읍 전체에 벌을 내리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칠 절 말씀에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예, 너무너무 철저하게 말씀하시죠. 조금도 내 손을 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우상을 다 진멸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 이렇게 다 척결해서 너희가 성결한 모습을 회복하면 십칠 절 중반절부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악한 모습은 제거해야 합니다. 외과 수술처럼 악한 암덩이를 도려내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악한 모습을 도려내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전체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조금도 내 손에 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 음성을 우리 마음속에 잘 기억하고 악한 모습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고 정말 특별히 그 가운데서도 우상 숭배하는 모습은 철저히 버려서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지켜나가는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삼 장 말씀에서 우리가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분명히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아마도 이스라엘 공동체가 저지르는 모든 죄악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장 단호하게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게 바로 이 우상 숭배에 대한 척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섬겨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우상이 무엇인지 깊이 돌아보시고 어떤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서 날마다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 찬송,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가 진정으로 사는 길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엉뚱한 것을 섬기게 되면 결국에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심기일전하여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신실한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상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하고 그 우상은 모양이라도 버리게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만 신실히 섬겨서 하나님 허락하시는 아름다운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모든 악한 우상숭배의 모습은 다 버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주 우리가 생각하면 심하리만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 그걸 우리 마음속에 잘 새기고 절대로 우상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악한 시대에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 코로나 사태로 말미암아 이 모든 악한 것들을 끊어내는 그런 경험을 우리가 억지로 감당하기도 했는데, 이제 우리가 정신 차리고 우리 모든 삶 속에서 악한 것들을 다 소멸하고 하나님만 신실히 섬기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마음의 상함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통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